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의정부 삐라타투입니다. 아, 오늘 작업할 거는요, 기존에 어, 팔에 이제 동자승도 있고, 동자승도 있고, 또 용도 예전에 했던 거를 터치업을 했던 그런 작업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안쪽에 빈 곳에 너무 허전하다고 하셔가지고, 어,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, 어, 도트워크로 약간 이제 붓터치 느낌의 도트워크로 소나무를 이제 오늘 작업하기로 했어요. 저한테는 계속 뭐 고마운 고객이시고 자주 찾아주시는 그런 친한 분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또 열심히 해볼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요. 뭐 프리핸드로 많이 작업을 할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봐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잘 보셨죠? 아, 오늘은 그 소나무를 작업을 했는데 어, 되게 재밌었어요. 재밌었던 작업이고, 아, 그 뭐 즉흥적으로 프리핸드로 이제 연결 부위를 뭐 하는 부분도 있었고, 또 붓터치 느낌의 그런 이제, 어, 소나무 그런 거를 이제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재밌었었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오늘 하여튼 뭐 즐겁게 아주 재밌게 작업을 잘 마쳤습니다. 하여튼 뭐 최선을 다하는 삐라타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